반갑습니다. 제이보컬이에요. 오늘은 임영웅 씨의 명곡이죠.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이적 씨가 선보였습니다. 이적 씨가 부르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임영웅 씨가 부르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들어보시면서 이 천재 아티스트들의 음악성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분석에 앞서서 이적 씨가 부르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들었을 때 많은 충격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임영웅 씨와 전혀 다른 음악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악을 좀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드린 말씀이 왜 놀라운지를 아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영상을 보시면서 두 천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처음이고요. 사상 처음이고 아마 오늘 마지막일 것 같아요.
마지막, 마지막.
예, 제 스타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박수.
자, 이적 씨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자기 스타일로 불러보겠다고 합니다. 저는 이때까지 별 기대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이미 임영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에게 다시 만날 수 있을까의 깊은 음악을 다 알았기 때문이죠. 저는 이적 씨가 원래는 자리에 앉아서 부르기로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 각도도 앉아있을 때 예쁜 각도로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적 씨가 자리에 벌떡 일어나서 굉장히 긴장된 모습으로 이 곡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너를 위해 해줄 것이 하나 없어.
여러분, 곡이 좋으니까 이미 음악성은 너무 좋죠. 그런데 우리가 이거 들으려고 지금 제이보컬 채널에 들어오신 거 아니잖아요. 자, 이적 씨는요, 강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랄라랄라랄라랄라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너를 위해 해줄 것이 딴딴딴딴딴딴딴딴 이런 다이나믹이 있죠. 그런데 반면 임영웅 씨를 한번 들어볼까요?
너를 위해 해줄 것이 하나 없어.
자, 어떠세요? 두 사람이 완전 다른 노래를 부르는 것 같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충격을 받냐면, 자 보세요. 한 곡이 탄생을 할 때 이 곡은 또 이적 씨가 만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가이드도 이적 씨가 가이드 보컬까지 해서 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내 스타일이 짙어도요, 이미 누군가의 목소리로 어떤 곡을 들어버리면 그 느낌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러한 강세들은 따라갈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런데 지금 두 아티스트의 강세가 전혀 다르죠. 저는 여러분 참 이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이적 씨가 딱 불렀는데 우리가 흔히 듣던 임영웅 씨의 강세라든지 스타일과 거의 유사했다면 저는 이쪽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조금은 이랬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아티스트가 자신만의 음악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재미있더라고요.
보낼 수밖에 없었고
이것도 느낌 괜찮죠? 자, 임영웅 씨 한번 들어볼까요?
보낼 수밖에 없었고
두 사람 다 말하듯이 부르는데 서로의 박자도 다릅니다. 여러분 노래 너무 재밌지 않나요? 뭔가 이적 씨는 떨림 속에 있는 고백 같고 임영웅 씨는 푸념 속에 뭔가 내려놓음 속에 고백 같고 참 여러분 음악이 이렇게 재미있습니다.
네가 없이 사는 법을 알지 못해
그리고 지금 이적 씨는요, 성대 접지가 상당히 훌륭하십니다. 자, 이적 씨가 노래 표현을 반가성을 잘 안 써요. 그냥 스트레이트로 쏩니다. 그래서 곡에서 느껴지는 느낌은 발라드지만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죠. 그런데 반면에 임영웅 씨 한번 들어볼까요?
네가 없이 사는 법을 알지 못해서
자, 보세요. 임영웅 씨는 1절이기 때문에 뭔가 푸근한 느낌으로 다가가죠. 여러분, 똑같은 노래라도요, 사람마다 이렇게 곡 해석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음악에는 답이 없다는 거예요. 이적 씨는 성대 접지를 탁 붙여서 노래를 직진성 있게 부르고, 임영웅 씨는 1절이니까 뭔가 푸념 속에서 둥글둥글한 소리를 내면서 기시금을 높여서 무언가 더 말하는 느낌으로 가죠.
순간순간을 울었다.
자, 이 느낌도 상당히 새롭죠. 자, 임영웅 씨 한번 들어볼까요?
순간순간을 울었다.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두 사람 다 진짜 너무 대단하지만 임영웅 씨한테 조금 놀랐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데모곡으로 이적 씨가 가이드 보컬을 한 노래를 처음 딱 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그 노래를 듣고 익혀서 앨범을 녹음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랬을 때 이적 씨가 순간순간을 울었다, 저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뱉잖아요. 그런데 지금 임영웅 씨는 어떻게 가나요? 소곤소곤 거리면서 가죠. 여러분, 이거는 정말 어려운 곡 해석입니다. 이미 나와 있는 답을 그대로 가지 않고 나는 다른 답이 있을 것 같아 이 답도 멋지지 않아? 이렇게 음악을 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전 솔직하게 이미 원곡자가 있는데 곡을 썼지만 가창력이 뛰어난 사람이 방송에서 노래를 부르는 게 어찌 보면 매너가 아닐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적 씨는 서로의 음악성이 너무 달라서 이게 서로에게 시너지로 윈윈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무대가 저에게는, 발성을 연구하는 저에게는 너무나 흥미로운 무대였습니다.
후회로 가득한 한숨 자락이
느낌이 완전 새롭죠, 여러분.
후회로 가득한 한숨자락이
오히려 여러분, 정통 발라드 느낌은 임영웅 씨가 훨씬 강합니다. 참 신기하지 않아요? 임영웅 씨는 트롯도 맛깔나게 구수하게 잘 불러내고, 또 이적 씨는 본인만의 스타일이 너무 좋으니까, 야, 여러분 이렇게 두 아티스트의 노래를 번갈아가면서 들으니까 너무 재미있습니다.
그 언젠가
여러분 보세요. 떨림 속의 고백이라는 해석이 가장 어울리지 않나요? 지금 이적 씨가 그 언젠가라고 딱 뱉으니까 그 호흡 속에서 떨림, 사실 메커니즘 쪽으로는, 발성 메커니즘 쪽으로는 호흡이 조금 떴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음악에 답이 진짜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호흡이 살짝 뜬 느낌도 현장에서는 떨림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저분도 이적 씨가 저렇게 음악성을 잔뜩 실어서 부르니까 놀라가지고 저렇게 입을 가리잖아요.
그 언젠가
자, 보세요. 임영웅 씨는 호흡이 하나도 안 뜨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갔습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듣는데 편안한 느낌이 있죠. 여러분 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제이보컬을 오픈을 하고 많은 분들과 함께 또 공부를 하고 있는데, 발성 공부를 같이 하고 있는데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이거를 더 강요해주고 누군가에게는 이것을 하지 말라고 표현도 하고, 답이 없으니까요. 사람마다 어울리는 게 다르니까요. 지금 이적 씨와 임영웅 씨가 완전 그러한 타입입니다. 서로가 너무 달라요. 임영웅 씨는 약간 반가성의 라인에서 자유롭게 노래를 부르는 타입이고, 이적 씨는 악센트가 강하고 딕션을 굉장히 씹어줍니다.
우리 만날 수 있을까?
자, 이 부분도 상당히 재밌었어요. 이적 씨는 진성 라인이 강하다 보니까 반가성이라든지 가성 라인으로 전환이 될 때 이러한 전환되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죠. 우리 만날 수 있을까? 이런 느낌으로 진성에서 가성으로 성구 전환이 되는데 그 중간에 비는 소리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또 다가오죠.
우리 만날 수 있을까?
임영웅 씨는 애초에 믹스 보이스로 반가성 라인이 기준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성구 전환이 일어나는 부분에서 크게 티가 안 납니다. 이게 파사지오 구간을 왔다 갔다 거리는 건데 이적 씨는 넘나들 때 그 소리가 들리고 임영웅 씨는 애초에 그 소리가 안 들리고 매끄럽게 넘어갔다 오죠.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마다 발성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이적 씨라든지 임영웅 씨 같은 좋은 아티스트들에게는 정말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러한 천재성을 띤 아티스트들은 어떤 걸 해도 다 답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때처럼
굉장히 굉장히 담백한 느낌이 드네요. 이적 씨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되세요?
그때처럼 되돌아갈 수 있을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었습니다. 왜냐면 공명 포인트가 임영웅 씨가 진짜 끝내줘요. 여러분, 우리가 노래를 할 때 소리가 마지막에서 어디에서 끝날지, 어디에서 공명을 시킬지 정하지를 않으면 노래가 중구난방으로 지저분하게 들립니다. 그런데 지금 임영웅 씨는 딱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이적 씨도 이렇게 강세가 강한데 본인만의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를 할 때는 딱 목적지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되돌아갈 수 있을까?
자, 보셨죠? 갈 수 있을까? 소리를 앞에 딱 위치시키고 직선으로 뽑아대죠. 임영웅 씨도 마찬가지고요.
다시 우리가 만나면 무엇을 해?
아, 전 이 부분도 너무 좋더라고요. 임영웅 씨 한번 들어볼까요?
다시 우리가 만나면 무엇
아, 진짜 여러분, 두 사람 다 너무 훌륭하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임영웅 씨의 음악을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더 좋게 들릴 수밖에 없겠죠. 음악은 주관적인 거니까요. 그런데 객관적으로 놓고 보면 이적 씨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도 너무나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그래서 저는 아, 이렇게 훌륭한 아티스트들이 서로 이렇게 협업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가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임영웅 씨의 노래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임영웅 씨가 조금 더 높게 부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누가 잘하네 못하네를 비교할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잘못된 거죠. 저는 분석을 같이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분석을 같이 해보다 보니까 여러분, 두 아티스트의 매력이 정확하게 뭔지 알게 되고 우리가 또 지식적으로 공부하게 되는 그러한 시간이잖아요.
서로를 품에 안고서 하염없이.
자, 이 부분 보셨어요? 이적 씨 지금 자세를 보세요. 호흡의 프레스가 굉장히 강합니다. 임영웅 씨 한번 봐볼까요?
고서 하염없이
자, 어때요? 이적 씨는 하염없이 소리를 쐈고 임영웅 씨는 하염없이 소리를 띄웠죠. 여러분, 이건 여러분 두 사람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애초에 데모곡에서 이적 씨의 목소리로 이 곡을 들었을 텐데 임영웅 씨는 전혀 다른 해석으로 이 노래를 선보였어요. 이것 자체가 여러분 음악성이 약하면 해낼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경연 프로그램 보다 보면 노래는 잘해. 그런데 평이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대부분 이러한 경우겠죠. 기존 가수하고 거의 똑같이 불러낸다는 거. 여러분, 노래를 공부를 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처음에는 그대로 따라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많은 가수 지망생들이 거기에 멈춰 있게 돼요. 거기서 뛰어넘어서 자기 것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존 가수하고 비슷하거나 조금 더 못해요. 이렇게 되면 가수가 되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임영웅 씨 보세요. 이적 씨라는 저렇게 보컬 개성이 강한 가이드를 듣고도 자신만의 음악을 새롭게 만들어내잖아요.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눈물만 흘려볼까.
보셨어요? 흘려볼까? 이렇게 약간 알맹이가 강한 소리로 끝내죠. 발성이 굉장히 특이하고 호소력이 굉장히 짙습니다. 이적 씨가요. 그리고 임영웅 씨 한번 들어볼까요?
흘려볼까.
어때요? 기시금을 많이 섞어주면서 음악의 풍성함을 가져가죠. 그러니까 이적 씨는 스트레이트로 소리로 감동을 주는 타입, 임영웅 씨는 전체적인 음악성으로 감동을 주는 타입이죠. 여러분, 저는 만약에 두 사람이 이렇게 두 분이 음악성이 거의 비슷했으면 오늘 분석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이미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제가 정말 많이 분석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적 씨가 이렇게 불러주니까 분석할 게 넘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노래를 할 때는 나만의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는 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적 씨가 저렇게 강한 발성으로 소리로 감동을 주는 타입이고, 임영웅 씨는 가사 하나하나를 곱씹어가면서 대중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타입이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적 씨가 메시지 전달이 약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굳이 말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요즘 임영웅 씨 2집을 상당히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이적 씨가 부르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또 임영웅 씨가 부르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들어보면서 임영웅 씨의 2집이 더 기대가 되네요. 왜냐하면 이때도 이렇게 나만의 음악성이 너무나 훌륭했는데 2집 앨범은 글로벌로 향해서 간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이 음악을 훨씬 더 신경 써서 만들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또 얼마나 또 훌륭하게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적 씨가 정말 이벤트 무대잖아요. 짜잔하고 나타났는데 제이보컬에게는 너무나 재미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임영웅 씨가 이제 국민 가수가 되다 보니까 정말 유튜브에 임영웅 씨 노래 커버만 치더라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 씨를 롤모델로 삼고 가수의 꿈을 준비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모습을 봐도 참 흐뭇하고 앞으로의 임영웅 씨의 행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런 분들 또한 많아질 거니까 많은 부분 기대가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